어둠이 짙게 깔린 늦은 밤, 나는 기차에 타고 있었다. 얼마간을 달려 정차한 역에서 한 남자가 올라탔다. 그 남자는 기차의 문이 닫히자 돌연 정신을 차리기라도 한 듯 주변을 두리번거리다 내게 말했다. 죄송합니다만 당신은 올해 28이신가요? 네, 그런데요. 어떻게 하셨나요? 남자는 내 대답에 아무런 말 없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같은 질문을 하기 시작했다. 당신은 45살이십니까? 네, 그런데요. 당신은 62살이십니까? 어떻게 하셨나요? 남자는 차례차례 열차에 타고 있던 모든 사람들에게 질문을 계속하였다. 아무래도 이 남자는 사람의 얼굴을 보는 것만으로도 나이를 알 수 있는 신기한 능력을 가진 것 같았다. 다음 역까지는 아직 15분 이상 남았고 나를 포함한 모든 승객들은 남자의 이 기묘한 행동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다. 당신은 50살이십니까? 네, 5분 정도 뒤면 날짜가 바뀌니 51가 되겠네요. 마지막으로 질문을 받은 여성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. 그리고 그 대답을 들은 남자의 얼굴에서 핏기가 사라졌다. 대단하시네요. 백발백중이지 않습니까? 내가 남자에게 놀라 말을 건네자 남자는 그 새파랗게 질린 얼굴로 이렇게 말했다. 뭔가 착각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만 제게 보이는 것은 그 사람이 사망하는 때의 나이입니다.